전 세계가 긴장하는 시대에 아시아에도 전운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중국이 군함을 밀어붙이고 전투기를 띄우며 동남아를 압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남중국해, 세계 무역의 혈관이 흐르는 이 바다에서 중국은 필리핀의 어선을 몰아내고 베트남의 영해를 침범하며 바다 전체를 자기 땅처럼 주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횡포를 막기엔 필리핀과 베트남은 돈도 군사력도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무기는 비싸고 납기는 10년 이상, 당장 눈앞의 위협을 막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줄기 구원의 빛을 내비친 나라가 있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한국은 퇴역한 군함을 단돈 100달러에 필리핀에 넘겨주고 무장을 개조해 전력화시켰습니다. 필리핀은 즉시 추가 군함과 무기를 주문했고 지금 이 무기들이 바다에서 중국 도발을 억제하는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 베트남은 더 절박했습니다. 한국에서 실제 운용하던 중고 K9 자주포를 긴급히 도입해 실전에 배치했고 대함 미사일까지 들여와 중국의 군사적 압박을 직접 막아내고 있습니다. 그 성능을 확인한 베트남은 감사의 뜻으로 추가 계약까지 이어갔습니다. 세계 군사 전문가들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제 두 나라는 한국 무기를 손에 쥐고 중국의 도발을 효과적으로 억제하고 있다. 대한민국의 무기는 더 이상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세계가 인정한 방패, 중국의 압박을 막아내는 힘, 그것은 바로 K 무기입니다.